16 각자 15년 등록에 16년식이고 19만 7천 킬로 디젤 9인승 하이리무진 노블레스 차량입니다. 얘는 판매가 1450이고 다 포함해서 1550 주시면 됩니다. 1550 취득세 매도비 성능보험 차대금 다 포함해서 1550 주시면 됩니다. 키로수는 좀 있지만 노블레스 차량이라 보시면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입니다. 네. 이렇게 주방에 차선에 220V에 19만 7천 킬로. 네, 내비게이션, 지바겐도 있죠. Around view, 통풍, 열선 다 있습니다. 블랙박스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. 그 다음에 이 차가 다른 차보다 한 200만원 정도 비싼 이유는 여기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. 아이오닉 9이 있을라는 있긴 있을 거예요. 출시된 차량들은 웬만하면 신차도 다 있으니까. 이렇게 의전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. 2열 이렇게 왔다 갔다 다 움직이죠. 네, 의전 시트 되어 있어서 왔다 갔다 하시기는 엄청 편하실 거예요. 이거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. 저도 하이리무진 의전되어 있는 거 타고 다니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합니다. 애들이. 뒷좌석이요? 그냥 이렇게 올라타시면 됩니다. <laughs> 딱 이렇게 올라타시면 끝. 오케이? 요거 1450이고 다 포함해서 1550 주시면 됩니다. 아, 3열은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3열, 3열. 3열 요렇게 딱 들어가서 딱 끝. 그죠? 그 다음에 TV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시트. 2열 열선 시트 들어가지만 여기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 USB 충전 포트도 있고 DMB도 됩니다. 매트 한번 까봐. 아, 요트 바닥인지 요트 바닥은 아니에요. 그냥 요걸로 돼 있어요. 요트 바닥은 아닙니다. 대차도 가능합니다. 대차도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walk-in 시트까지. 노블레스 차량 그냥 풀옵션이에요. 이게 다만 아쉬운 거는 17 각자부터는 저기 이제 드라이브와이즈가 노블레스가 기본으로 장착되지만 17년식부터는 어댑티브 크루즈가 같이 됩니다. 그러니까 차간거리가 되는데 이 16년도까지는 이 차간거리가 없어요. 예, 그래서 그 옵션이 빠져 있다는 게 아쉬운 거고, 이렇게 하이리무진 OGT 라인 차량, 네, 있습니다. 네, 카니발입니다. 9인승 하이리무진 노블레스 차량이고, 하이리무진 차량, 그 다음에 이렇게 의전 시트 되어 있습니다. 의전 시트 되어 있어요. 요거는 다 포함해서 취득세, 매도비, 성능보험료, 차대금 다 포함해서 1550 주시면 돼요. 오신 분 팔로우 한번 해주세요. 좋아요 팔로우 한번 해주세요. 그리고 베트남 뭐 오실 분 없어요? 베트남 분? 외국인 분? 저희 베트남 딜러분 계시거든요. 소통도 다 됩니다. 아니, 엄마들이 좋아하는 게 애들이 너무 좋아하죠. All New입니다. All New. 16각자, 예, The New 아닙니다. All New입니다. All New. 1450에 취득세, 매도비, 성능보험료, 차대금 다 포함해서 1550 주시면, 기본적으로 그러면 차대금이 아마 부대비용이 한 150에서 한 200 사이 왔다 갔다 할 거거든요. 그럼 차값은 1350, 1400 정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평균 연비는 한 8에서 한 10 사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고속도로는 좀 더 나오시고. 원래 무게가 있다 보니까 이 차는 그 정도 나옵니다. 대차하려면 여기로 한번 연락 주세요. 4946-6192로 한번 연락 주세요. 수리, 그러니까 이 중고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게 차를 매입해서 수리를 하나요? 수리를 하죠. 하긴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엔진 미션이나 뭐 하체 뭐 찌그덕 떼는 거나 뭐 기본 외적으로 보이는 것들만 수리를 하지, 뭐 엔진을 까서 뭐 엔진 헤드를 수리한다거나 이러진 않아요. 경기도 수원입니다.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이렇게 컵홀더도 있고 19만 7천이요. 19만 7천입니다. 아반떼 소나타는 CN7로 하시면은, 아반떼 가솔린으로 하시면은 한 1300에서 1500, 하이브리드로 하시려면 1500에서 2000 사이 왔다 갔다 하시고, 소나타는 하이브리드 그 정도 보시면 거의 비슷비슷하겠네요. 전동 파워 트렁크예요. 예, 전동 트렁크입니다. 파워 트렁크입니다. 파워 트렁크. 오시면 좋아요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예, 열심히 하는데.
얘도 하이리무진 같은데요. 얘는 더 뉴 카니발입니다. 네, 하이리무진. 키로수는 모르겠지만 얘는 한 2,000원 넘을 것 같은데요. 더 뉴는 제가 9만 킬로 갖고 있는 게 2250에 팔고 있어요. 그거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신다 보시면 됩니다. 9만 킬로가. 아, 더 뉴는. 네, 오신 분 좋아요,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여기에 안 나와 있는 차들은 제 프로필 가시면 하단에 링크 하나 걸려 있습니다. ssancha.com, 싼차.com 걸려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서 마음에 드신 차들 보시면 됩니다. 여기 경기도 수원입니다. 경기도 수원. 경기도 수원입니다.